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그 순간 바다가 내 마음을 감쌌어요. 백팩 스노클링, 초보자도 가능한 바다 명상 루틴. 바다로 가고 싶지만 수영도 못하고 장비도 낯설어요. 이런 마음을 가진 분들을 위해 개발된 콘텐츠가 있습니다. 백팩 스노클링. 스노클링과 명상, 수중 조깅을 결합한 신개념 바다 회복 루틴입니다. 처음 바다에 들어가는 사람도 두렵지 않도록 윤상필 대표 강사의 40년 현장 노하우를 바탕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백팩 하나 스노클 하나면 충분합니다. 생활방수 백팩을 등에 메고 얕은 바다에 들어가 스노클을 물고 천천히 숨을 쉽니다. 걷기보다는 가볍게 수중에서 발을 옮기고 멈춰서서 떠있는 시간에는 파도에 몸을 맡긴 채 호흡 명상에 집중합니다. 이 루틴은 특히 바다 초보자, 그리고 바쁜 일상에 지친 중장년 여성, 감성에 민감한 Z세대 여행자에게도 맞춤형입니다. 기대되는 효과는 작지 않습니다. 천천히 숨을 쉬는 것만으로 심폐기능이 회복되고 몸에 깊은 열기를 느끼며 체온이 올라가고 끝없는 수평선을 바라보는 동안 마음의 숨이 트입니다. 백팩 스노클링은 운동이 아닌 감각 회복, 성취가 아닌 멈춤의 루틴입니다. 잠 못 이루는 갱년기의 밤에도, 자신을 찾고 싶은 혼자만의 여행 중에도 바다는 늘 같은 온도로 당신을 기다립니다. 그저 천천히 숨쉬며 걷고 머무르고 바라보세요. 백팩 하나로 충분합니다. 병원이 놓친 회복, 전국 최초 시도되는 자연 기반 해양 치유형. 강릉서 60, 70세대의 실외복지 새로운 모델로 8월 시범 운영됩니다. 그 이름은 산호수중 해변치유학교의 백팩 수중 맨발 걷기입니다. 또한 지역 경제상권과 아이리스 스테이와 협업하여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하며 회원가 할인 혜택도 제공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고맙습니다.